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이 새벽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님의 전에 나왔사오니 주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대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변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가치관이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평생토록 주님의 말씀만 따라가는 우리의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주일 새벽입니다. 평생 하나님의 말씀이 떠나지 않는 우리 필그림 교회 이 제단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인사 나눌까요? 주님의 말씀을 경외합시다. 아멘. 오늘 사무엘상 육 장입니다. 사백십육 쪽인데요. 사무엘상 육 장은 이 법궤로 인해 고초를 겪었던 블레셋이 마침내 법궤를 이스라엘에게 반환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지만 돌아온 법궤를 소홀히 다룬 이 벧세메스 사람들이 참화를 입게 되고 결국 법궤는 기럇 여아림 사람들에 의해 아비나답의 집에 옮겨놓게 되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이십일 절까지 있는데요. 한 절씩 저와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궤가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있은 지 일곱 달이라. 블레셋 사람들이 제사장들과 복술자들을 불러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의 궤를 어떻게 할까? 그것을 어떻게 그 있던 곳으로 보낼 것인지 우리에게 가르치라. 그들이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보내려거든 거저 보내지 말고 그에게 속건제를 드려야 할지니라. 그리하면 병도 낫고 그의 손을 너희에게서 옮기지 아니하는 이유도 알리라 하니, 무엇으로 그에게 드릴 속건제를 삼을까 하니 이르되 블레셋 사람의 방백의 수요대로 금독종 다섯과 금쥐 다섯 마리라야 하리니 너희와 너희 통치자에게 내린 재앙이 같음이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너희의 독한 종기의 형상과 땅을 해롭게 하는 쥐의 형상을 만들어 이스라엘 신께 영광을 돌리라. 그가 혹 그의 손을 너희와 너희의 신들과 너희 땅에서 가볍게 하실까 하노라. 애굽인과 바로가 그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 것 같이 어찌하여 너희가 너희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겠느냐.
그가 그들 중에서 재앙을 내린 후에 그들이 백성을 가게 함으로 백성이 떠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므로 새 수레를 하나 만들고 멍에를 메어보지 아니한 젖나는 소 두 마리를 끌어다가 소의 수레를 메우고 그 송아지들은 떼어 집으로 돌려보내고 궤를 가져다가 수레에 싣고 속건제로 드릴 금으로 만든 물건들은 상자에 담아 궤 곁에 두고 그것을 보내어 가게 하고 보고 있다가 만일 궤가 그 본 지역길로 올라가서 벧세메스로 가면 이 큰 재앙은 그가 우리에게 내린 것이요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를 친 것이 그의 손이 아니요 우연히 당한 것인 줄 알리라 하니라. 그 사람들이 그같이 하여 젖나는 소 둘을 끌어다가 수레를 메우고 송아지들은 집에 가두고 여호와의 궤와 및 금쥐와 그들의 독종의 형상을 담은 상자를 수레 위에 실으니 암소가 벧세메스 길로 바로 행하여 대로로 가며 갈 때에 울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블레셋 방백들은 벧세메스 경계선까지 따라가니라. 벧세메스 사람들이 골짜기에서 밀을 베다가 눈을 들어 궤를 보고 그 본 것을 기뻐하더니 수레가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 큰 돌 있는 곳에 이르러 선지라. 수레의 나무를 패고 그 암소들을 번제물로 여호와께 드리고 레위인은 여호와의 궤와 그 궤와 함께 있는 금 보물 담긴 상자를 내려다가 큰 돌 위에 두매 그날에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께 번제와 다른 제사를 드리니라. 블레셋 다섯 방백이 이것 보고 그날에 에그론으로 돌아갔더라. 블레셋 사람이 여호와께 속건제물로 드린 금 독종은 이러하니 아스돗을 위하여 하나요, 가사를 위하여 하나요, 아스글론을 위하여 하나요, 가드를 위하여 하나요, 에그론을 위하여 하나이며 드린 바 금쥐들은 견고한 성읍에서부터 시골의 마을에까지 그리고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놓은 큰 돌에 이르기까지 다섯 방백들에게 속한 블레셋 사람들의 모든 성읍들의 수대로였더라. 그 돌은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에 오늘까지 있더라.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들여다본 까닭에 그들을 치사 오만 칠십 명을 죽이신지라. 여호와께서 백성을 쳐서 크게 살육하셨으므로 백성이 슬피 울었더라. 사람들이 이르되 이 거룩하신 하나님 여호와 앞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를 우리에서 누구에게로 올라가시게 할까. 같이 읽을까요? 전령들을 기럇 여아림 주민에게 보내어 이르되 블레셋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도로 가져왔으니 너희는 내려와서 그것을 너희에게로 옮겨가라. 아멘. 오늘 사무엘상 육 장 말씀 먼저 내용 요약해 드릴 드립니다. 일 절에서 네, 마지막 절까지 언약궤의 귀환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육 절, 육 장 일 절에 보시면 여호와의 궤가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있은지 몇째, 몇 달이라고 합니까? 일곱 달이라. 이 일곱 달 동안에 이 블레셋의 하나님의 법궤가 탈취당한 상태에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 기간에 블레셋이 독종 재앙으로 극심한 고통을 받았습니다. 이스라엘은 종교의 구심점인 이 언약궤의 부재로 이 영적인 혼란과 방향, 방황을 겪고 있었습니다. 블레셋 종교 지도자들은 속건제를 드려 현재 독종의 재앙에서 벗어나야 한다고 제안하는 장면이 우리 오늘 등장했지요. 속건제물로 금독 독종 다섯과 금쥐 다섯 마리를 드리자고 그들이 결의를 했죠. 재앙의 근원이 하나님인지 아닌지 그들이 반신반의하면서 언약궤를 이스라엘로 돌려보내게 합니다. 그 궤를 실은 암소는 좌우, 좌우로 치우치지도 않고 곧장 어디로 갑니까? 벧세메스로 가게 됩니다. 블레셋 다섯 방백은 이 사실과 그 암소로 번제 드리는 것을 확인한 후에 자기 나라 에그론으로 돌아가게 되죠. 여호와의 궤를 들여다본 벧세메스 사람, 괄호 열고 오만이라고 써져 있는데 오만 칠십 명이 살육되는 참변을 당하게 됩니다. 그런데 왜 괄호로 쳐 있냐면 이 벧세메스의 규모나 인구로 볼 때 이 오만 명이 죽었다는 것은 옳지 않다, 어울리지 않는 표현이라고 이 칠십 인 역과 요세푸스 기록에서 이 괄호를 쳤습니다. 이 굉장히 작은 마을이었기 때문에 오만 명이 죽었다는 것은 말이 안 된다. 그래서 괄호 열고 오만, 그래서 칠십 명이라고 그들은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기럇 여아림 사람들에게 전령들을 보내어 하나님의 언약궤를 옮겨가라고 하는 장면이 마지막으로 등장을 하죠. 그런데 칠 장 이 절까지 보시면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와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옮겨 이 아비나답의 집에 들여놓고 거룩하게 하나님 언약궤를 구별하여 지켰다는 내용을 이 칠 장 이 절까지 마감으로 하고 있습니다. 오늘 사무엘상 육 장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의 묵상 포인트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 자기 백성에게로 돌아오시는 하나님. 백성에게로 돌아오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묵상하게 하셨습니다. 일 절, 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의 궤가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있은지 일곱 달이라. 블레셋 사람들이 제사장들과 복술자들을 불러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의 궤를 어떻게 할까? 그것을 어떻게 그 있던 곳으로 보낼 것인지 우리에게 가르치라.
아멘. 블레셋 사람들이 이 탈취된 후에, 이 언약궤가 탈취한 후에 칠 개월 동안에 이 블레셋 땅에 머물렀던 이 언약궤 귀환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이스라엘로 다시 돌려, 돌려보낼 것인가 논의하고 있는 내용이죠. 언약궤가 탈취된 순간부터 귀환까지의 모든 과정을 지금 하나님께서 손수 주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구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보고 있다가 만일 궤가 그 본 지역길로 올라가서 벧세메스로 가면 이 큰 재앙은 그가 우리에게 내린 것이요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를 친 것이 그의 손이 아니요 우연히 당한 것인 줄 알리라 하니라. 아멘. 이 독종의 재앙이 우연히 우리에게 임한 것인가, 아니면은 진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섬기는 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린 치신 재앙인가를 확인하는 작업을 그들이 하게 되는데, 이 암소가 벧세메스로 곧장 가면 하나님이 우리를 치신 것, 그들이 믿는 하나님이 우리를 치신 것이다. 만약에 다른 길로 가면 우연히 이 재앙이 임한 것이다. 이렇게 그들이 생각을 하게 된 것이죠. 결정을 하게 된 것이죠. 그런데 이 암소가 어디로 갑니까? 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암소가 벧세메스 길로 바로 행하여 대로로 가며 갈 때에 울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블레셋 방백들을 벧세메스 경계선까지 따라가니라. 이 암소가 벧세메스로 곧장 향하여 가니까, 아, 이 재앙이 하나님이 내리신 거구나. 그들이 그걸 깨닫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시작합니다. 이 벧세메스, 이 지역은 태양신의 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서쪽 삼십팔 킬로미터 지점에 위치한 이곳은 레위족의 제사장 성읍으로서 유다 지파에 속해 있었습니다. 이 하나님의 법궤가 블레셋에 있은 지 칠 개월 만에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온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결코 버리시지 않았다는 것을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언약궤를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오게 하시는 하나님을 첫 번째로 묵상하라고 하시는데요. 하나님께서 자신이 잃어버린 영광을 다시 한번 회복하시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그 의지가 여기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끊어진 너희들과의 관계를 내가 다시 한번 회복하겠다라는 하나님의 의지가 이곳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는 너희들을 결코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다. 나는 너희들을 절대 포기 안 한다. 그래서 다시 너희들 곁으로 내가 돌아갈 것이다 라고 오늘 주님이 이 언약궤의 귀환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당신의 백성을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의 곁으로 돌아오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두 번째 묵상 포인트입니다.
이 하나님의 궤를 함부로 하지 말라는 주님의 말씀의 경고를 우리 다시 한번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십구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들여다본 까닭에 그들을 치사 오만 칠십 명을 죽이신지라. 여호와께서 백성을 쳐서 크게 살육하였으므로 백성이 슬피 울었더라. 아멘. 이 하나님의 법궤를 들여다보는 일, 함부로 성물을 만지지도 말고 들여다보면 안 되는데 엄연히 금지된 일임에도, 일임에도 이들이 호기심이 일어나서 법궤를 들여다보다가 결국 죽임을 당하게 되는 사건이 일어나죠. 불순종과 하나님의 영광을 훼손한 죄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궤에 대한 규례를 어긴 행위로 하나님은 경배의 대상이지 호기심의 대상이 아님을 하나님께서 이 사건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일깨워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민수기 사 장 십오 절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진영을 떠날 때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성소와 성소의 모든 기구 덮는 일을 마치거든 고핫 자손들이 와서 맬 것이니라. 그러나 성물은 만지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회막 물건 중에서 이것들은 고핫 자손이 맬 것이며, 이 십오 절에서 성물은 만지지 말라, 만지게 되면 죽게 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이미 경고하신 내용입니다. 사 장 이 절에 보시면 그들은 잠시라도 들어가서 성소를 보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한마디로 하나님의 성소 들여다보지도 말고 하나님의 성물을 만지지도 말라고, 만지게 되면, 보게 되면, 들여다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죽이신다고 지금 경고하셨습니다. 우리 사무엘하 육 장에 보시면 웃사 사건 혹시 생각나십니까? 하나님의 궤를 붙든 이후로 하나님이 웃사를 치신 사건이 이 사무엘하 육 장에 등장하지 않습니까? 우리 같이 한번 찾아볼까요? 사무엘하 육 장 육 절에서 칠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무엘하 육 장 육 절에서 칠 절 시작. 그들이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이게 하나님의 언약, 언약궤의 효력입니다. 블레셋인들을 독종으로 치시고 그리고 궤를 들여다본 자들을 치신 것은 하나님께서 이 언약궤를 통해서 당신의 임재와 심, 능력을 나타내셔서 그들을, 언약궤를 함부로 대하는 자들을 심판하시겠다고 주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궤에 대한 하나님의 절대 명령과 경고를 잊지 말라고 두 번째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묵상 포인트 세 번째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무엇입니까? 거룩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궤를 경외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이십 절 오늘 본문 말씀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사무엘상 육 장 이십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벧세메스 사람들이 이르되 이 거룩하신 하나님 여호와 앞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를 우리에게서 누구에게로 올라가시게 할까 하고. 아멘. 벧세메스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들여본 까닭에 오만 칠십 명이 죽임을 당했다고 기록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들이 두려워서 이 법궤를 기럇 여아림 사람들에게 보내게 됩니다. 하나님의 궤를 가져가라고 이렇게 보내게 되지요. 기럇 여아림, 수풀의 도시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곳은 유다와 베냐민 지파 사이의 경계 지점에 위치하고 있는 유다 땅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칠 장 우리 일 절 이 절 마지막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옮겨 산에 사는 아비나답의 집에 들여놓고 그의 아들 엘르, 엘리, 엘리아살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여호와의 궤를 지키게 하였더니 궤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이십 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사모하니라, 나하라는 단어가 쓰였어요. 간절히 찾고 구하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언약궤에 대한 우리의 심정, 어떻게 이 언약궤를 대해야 되는 것이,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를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언약궤를 대할 때 첫 번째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대하고, 두 번째는 오늘 이 기앗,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 언약궤를 온 족속이 여호와를 간절히 사모했다는 마음, 간절히 찾고 구하는 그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언약궤를 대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기앗, 기럇 여아림, 발음이 어렵네요. 기럇 여아림 이 사람들이 이 법궤를 자기 마을에 들여놓게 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이들이 배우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 이것이 바로 경외, 경외에 대한 우리의 정의 아닙니까? 이것이 바로 신앙생활이라고 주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내 곁에 잘 모시는 것, 어떠한 마음으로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간절히 찾고 구하면서 내 곁에 모시고 잘 모시는 이 신앙, 이 경외하는 신앙을 가진 기럇 여아림에 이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게 하신 이 은혜가 우리 필그림 교회 이 제단에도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언약궤만 내 곁에 두고 내 맘대로 살지 마십시오. 거룩하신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형식적인 빈 껍데기 신앙생활을 청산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가득 채우는 진정한 신앙인으로 거듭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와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는 진정 주님을 경외하는 주님의 백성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잘 섬기는 필그림 교회 이 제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는 주님의 사랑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님과 언제나 화목한 우리의 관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필그림 교회에 속한 각 가정들을 지키시고 구원하여 주옵소서. 우리 김희자 사모님과 박희자 안수 집사님, 정공림 집사님, 유정남 집사님, 이재근 집사님, 이강래 집사님 홀로 두지 마시고 주님의 손길로 붙드시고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주님의 치료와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거룩한 주일입니다. 모든 열방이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경배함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는 거룩한 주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둠의 권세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물러가게 하시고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의 영혼육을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우리의 평생에 오직 주님만을 섬기며 예배하는 필그림 교회와 이 나라와 이 민족 세계 열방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이 새벽에 주님 앞에 귀한 예물 올려드린 허순의 안수 집사님, 최현식 성도님, 유성진 집사, 김수현 부부, 유하리 어린이, 윤원구 유진아 부부, 이정림 안수 집사님, 평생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들의 생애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거룩한 주일 주님께 온전한 영광의 예배 올려드리는 날 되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여 삼창하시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사무엘상 육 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잃어버린 하나님의 언약궤가 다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스라엘 백성에게로 돌아오신 하나님 언약궤의 귀환의 내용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잊지 않으시고 포기하지 않으시고 다시 그들 곁에 돌아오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깨달아 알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언제나 당신의 백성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하나님 우리 곁에 다시 돌아오시는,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회복시키시는, 끊어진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과의 관계를 아버지 하나님 관계 속에서 주님을 경외하는 신앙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함부로 하고 하나님의 성물을 함부로 하고 하나님의 언약궤를 함부로 하는, 함부로 만지는 저희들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볍게 여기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경외하는 우리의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생각할 때마다 우리의 마음이 두렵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사랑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간절히 찾고 부르짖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내 곁에 모시되 잘 모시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 따라 순종하며 하나님 주님의 명령에 복종하는 필그림의 모든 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언약궤가 우리 필그림교회 이 제단에서 떠나가는 일이 없도록, 빼앗기는 일이 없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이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언약궤를 빼앗기지 아니하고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을 우리 안에, 우리 가정 안에, 우리 교회 안에 잘 모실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진정 주님을 경외하는 저와 우리 필그림 가족들과 하나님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거룩한 주일에 하나님 우리 묶였던 모든 결박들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풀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안에, 진리 안에 아버지 하나님 자유케 되는 놀라운 은혜가 하나님 오늘 거룩한 주일 하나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벽부터 저녁까지 온전히 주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며 경배할 때 온전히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거룩한 주일 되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 세계 열방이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 앞에 굴복하고 무릎 꿇고 경배하며 송축하며 영광 돌리는 거룩한 주일 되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